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항상 이제 생각, <clears throat> 생각을 하셔야 될 건 뭐냐면, 방금 같은 거는 이제 문제를 아예 이제 모르시진 않으시겠죠? 뭐가 문제였죠?
타이밍도 늦었고 아래인 거 알면서도
그쵸? 내가 분명히 이제 아래인 거는 감지가 됐는데 내 몸이 통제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게 이제 공격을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잘 차야 된다. 어떻게 보면 이런 강박에 좀 시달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시달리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지금 이 공을 타격할 때 좋은 공이냐 나쁜 공이냐를 구분이 확실하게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그런 관심을 계속 둔다고 보셔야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방금도 조금 들고 기다렸다가 찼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들고 기다리는 다리가 이쪽에 있었어요? 이쪽에 있었어요? 이쪽에 있었죠. 그럼 방금처럼 타격이 들어가요. 근데 여기 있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이제 되는 정도밖에 스윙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타격이 안 들어가니까 대부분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스윙할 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할게요. 공 여기 떴으면 발 여기다가 놓고 이제 밀면서 타격하려고 하니까 아무리 나는 세게 차지만 타격은 안 들어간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네.
뭘
멀었으니까 넘겼어야 되는데 몸이 움직임이 나와요, 안 나와요?
너무 넘겼어요.
안 나와버리죠. 그러니까 이런 게 자연스럽게 거쳐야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아까 제가 공 띄워드린 거하고 지금하고 뭔가 좀 달라진 거 느껴지세요?
위치, 위치가 계속
공이 좀 왔다 갔다 하죠. 왜 그럴까요?
일부러 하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족구장에서 리시브 온 공 여기에 딱 서는 경우 십오 점 경기할 때 확률상으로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거의
그렇기 때문에 세터가 띄우는 공은 오차범위라는 게 발생을 해요. 이거에 대한 적응을 해줘야 돼요. 근데 말 그대로 <laughs> 타격기에다가 올려놓고 막 연습을 하고 있다. 그럼 이거에 대한 연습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타격기 연습은 최소화. 그 다음에 움직이는 공을 타격을 하게 되고, 아까 한 두세 박스 차면서는 타이밍에 대한 적응을 잡게 되고, 이제부터는 뭘까요?
위치랑
위치, 거리 잡는 거. 그래서 이런 거예요. 공이 내 쪽으로 밀고 들어온다. 지금 보면 바운드 돼서 계속 밀고 들어오죠. 이걸 어떻게 대처를 할 거냐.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개인의 능력 발휘가 좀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제가 공을 나, 내 쪽으로 이렇게 보내준다. 그럼 뒤로 빠졌다가 위치를 다시 잡고 타격을 해요. 근데 그러지 못하는 분들도 있겠죠. 그러지 못하는 분들은 뭐 하면 돼요?
그냥 넘기면 돼요. 근데 어떻게 될까요? 안 넘긴다는 거예요. <laughs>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타격할 때 지금 세게 차고 있으세요? 그냥 가볍게 툭툭 휘두르고 있으세요? 그래도 공은 지금처럼 나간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약간 가까운 느낌 있죠? 가까운 느낌은 왜 그럴까요? 멀면 안 맞을 것 같으니까. 나도 모르게 공을 좀 가까이 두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어 이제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타이밍은 여유롭게, 거리는 멀리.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 타이밍은 급하게 잡으려고 하시고 거리는 가까이 잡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타이밍이 급하고 거리가 가깝다는 거는 딱 목적이 뭐냐면 맞추기 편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을 스윙으로 넣는 게 아니라 그냥 맞추려고 한다는 거고, 제가 그 타이밍을 좀 여유롭게 잡고 거리를 멀리 들어가는 거는 가벼운 스윙을 계속 유지하자는 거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근데 이제 또 이게 나옵니다. 거리가 멀면 어떤 불안이 생겨요?
타이밍 늦을까봐.
못 맞출 것 같고 늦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극복하는 연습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방금 낮았죠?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그래서 중요한 거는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거기에서 헤매고 있는 거예요. 자세. 아, 내가 자세가 좋으면 공이 잘 나가겠지. 근데 자세는 뒤늦게 이제 따라서 만들어지는 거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타이밍하고 거리 잡는 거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도 처음에 강습할 때는 자세를 좀 중요시 여겼었어요. 근데 지도를 시작한 지 한 일 년 못 됐을 때 자꾸 이제 컴플레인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 나 여기서는 잘 된다. 경기 중에는 안 된다. 왜 안 됐을까요? 멈춰있는 공이니까 잘 때렸던 거고, 게임 때 움직이니까 잘 찰 수 없었던 거고, 그래서 이제 시스템을 바꾼 거예요. 타격기에다 놓고 하는 거는 좀 짧은 기간으로 가는 거고, 이제 어떻게 돼요? 남은 기간 동안에 계속 움직이는 공을 타격하게 하면서 현실감을 키워주는 거예요. 현실감을. 그러니까 어찌 보면 타격기에 있을 때처럼 자세를 잡고 타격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상이 되는 거지만 현실에서는 쫓아갈 수가 없다. 근데 지금처럼 움직이는 공을 많이 타격하다 보면 방금하고 비슷한 현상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주 나와요. 뭐 꾸준하게 나오면 좋게 하겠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못 찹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그 얘기 했었죠. 파워 내려고 노력 안 해도 적, 그 적응이 되면 알아서 공에 힘이 붙기 시작한다고. 지금 딱 그런 느낌이 있죠.
네, 지금 그냥 똑같이 타고 있는데.
그쵸? 공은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지죠. 그 다음에 오차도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죠. 근데 항상 생각하셔야 될 거는 인간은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완벽은 없어요. 그래서 오차 범위가 한 요 정도, 말 그대로 열 번 중에 스윙을 했을 때 저는 그래요. 열 번 중에 열 번이 다 지금처럼 강하게 나가고 좋게 나가는 게 아니에요. 열 번 중에 두세 번이 연속으로 비슷하게 나가면 아, 내 몸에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대부분 열 번 중에 열 번을 다 차려고요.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저희가 족구 동영상 같은 거 보잖아요. 그 막 최강부 친구들, 잘하는 친구들 경기 영상 보잖아요. 이 친구들도 범실해요. 네. 이 친구들도 범실해요. 그러니까 나, 내가 범실하는 거랑 이 친구들 범실하는 거랑 똑같은 범실이에요. 근데 왜 이 사람들은 정상 참작이 되고 나는 구박을 당해야 되는 거야? <laughs> 그죠? 그러니까 항상 생각하셔야 될 게는 내가 욕심을 내고 강하게 차려고 하는 것들이 점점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들을 지켜주고 그게 유지가 되면 점점 플러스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요 내용이 좀 어렵죠. 그 다음에 기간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생각하셔야 될 거는 뭐 이런 데 오셔가지고 오래 배울 생각을 하는 것보다 여기서 배운 내용을 가셔서 연습을 해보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 항상 요걸 생각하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방금도 세게 안 찼잖아요. 그냥 가볍게 툭 쳤는데 공 나가죠. 그러니까 뭐 이제 강습 두 번 더 남았잖아요. 다음 시간 되면 조금 더 나아지고요. 그 다음 시간 되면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을 했기 때문에 이제 내 몸이 꾸준하게 이제 유지가 되는 거고. 근데 이 이상을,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 회차 강습 때까지는 이렇게 하시다가 삼 회차, 사 회차 되잖아요. 그럼 자꾸 욕심을 내요. 왜 그럴까요?
더 강하게 차려고.
아니죠. 더 이상 못 배우니까. 더 이상 여기 오기가 힘드니까. 지금도 가까운 데서 온 게 아니잖아요. 몇 시간씩 운전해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그 안에 또 뭔가를 이뤄내려고 하시는데 그거는 득이 될 게 아니다. 그냥 지금 하시는 대로 유지만 해주면 더 늘어요.
진짜 많은 분들이 그걸 못해요. 막 삼 회차 후반, 사 회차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제 통제선에서 막 벗어나요. 세게 찰라고. 시간이 금방 가네요. 안축 대략 요 정도 선에서 어느 정도 감 좀 잡으신 것 같으세요?
연습해봐야죠.
네.
가서 연습해보고.
네. 중요한 거는 자세가 아니라 타이밍하고 거리 맞추는 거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한 삼 분 쉬었다가 이제 발등이랑 넘어차기 해볼게요.